먼저 우리 교수님 두 분 또 우리 담당 국장들이 저한테 하도 시달림 받아서 100일 동안 시달림 받아서 지금 말랐습니다. 지금 부시장님 뭐 말도 못하게 마르고요. 그래서 하도 이제 안쓰러워갖고 우리 저 부시장님 보고 좀 해외 좀 갔다 오시라고. 역시 어떤 신문에선가 보니까 의원들이 해외 나가는 것에 대해서 좀 비판적으로 쓴 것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보질 않습니다. 사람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이 남한테 100번 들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. 한번 보고 몸소 체험한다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공직자든 아니면 아이든 어른든 우리 속담의 말이 맞습니다. 아이를 낳으면은 이 서울로 보내고 또 말은 나면 제주도로 <laughs> 보내라는 게 이게 맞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역시 우리가 포천시가 앞으로 잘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 살고 잘 먹는 것보다는 미래의 우리 청소년들을 우리가 잘 가꾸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처음에 제가 군수가 되어서 들어왔을 때 어린이집을 가보니까 이 화재가 나면 얘들 다 타서 다 죽습니다. 그리고 변기에 그 화장실에 가봤더니 큰 변기에다가 장을 하나 이렇게 끼워놨어요. 그리고 노타리 난로를 피고 있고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강화도화로 되어 있습니다. 유리문 큰 걸로. 어른들도 밀고 들어가기 어려운 걸로. 그게 이제 포천의 현실이었습니다. 이제 그런 것들을 새로 이 아이들이 부모들은 어려워갖고 직장에 나가시고 또 거기에 있는 우리 유치원 선생님들은 그냥 급여만 받으면 끝이고 또 거기 원장이나 이런 분들은 시에 군에다 얘기하면 들어줄 것도 <laughs> 아닌가, 얘기해봐야 들어줄 것 같지도 않으니까 얘기도 안 해버리고, 그렇다고 해서 이 5살짜리 6살짜리 아이들이 군에 와서 시위를 할 수는 없잖아요. 그게 바로 관심이다 이거예요. 그래서 새롭게 포천 관내에 있는 모든 어린이집을 새로 짓고 또 새로운 환경을 만들어주고 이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은 이 도시에 뭐가 막 들어오고 막 이런 거를 요구하지만은 저는 두 가지를 달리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하나는 작은 거부터 챙겨줘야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, 혹시 누구 하나라도 어려운 사람들이 소외될까 봐 그거를 찾아줘야겠다고 생각하고, 또 다른 하나는 강하게 포천시가 밀고 나가야겠다. 뭐 반대한다고 해서 그냥 뭐 주춤주춤하고 이래서는 이거 아무것도 못합니다. 지금 보니까 거의 집단적으로 움직입니다.
그래서 이제 며칠 있으면은 이제 또 뭐 여기 신평공단에서 그 사업자들이 왜 세금 감면, 이제 저 전에입니다. 세금 취득세 뭐 이런 거 감면해주고 뭐 전기도 그냥 쓰고 뭐 거기 그 피혁공단에서 나오는 뭐 이 그 오수정화 처리하는 것들도 그 뭐 저렴하게 해준다는데 왜 안 해주냐 이런 식으로 이제 집단으로 이제 몰려들기 시작하지만은 저희들이 잘 슬기롭게 또 오라 그래놓고 또 그렇게 학대하면 안 돼, 홀대하면 또 안 됩니다. 그렇다고 시민의 세금을 갖다 막 펑펑 써서도 안 되잖아요. 그런 것들을 잘 조정을 해서 포천시가 그냥 발전하는데 노력을 하고, 우리 또 백성기 회장님 같은 분들을 보시니까 또 열심히 또 이 멧돼지가 내려오면 그거 잡으러 다니시나고 <laughs> 농가에 될까 오늘 여기 오셨는데, 그리고 또 우리 노인대학장님들 다 나오셨는데 옛날에 이제 교육계에 계시다가 또 퇴직하시고 나오셔서 또 어르신네들 교육하는데 정말 대단하신 겁니다. 남을 가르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. 옛날에 뭐 교직생활들 해보셔서 알겠지만은 아무쪼록 하여간 우리 또 낙농산업의 또 대부이신 또 우리 또 회장님께서도 나오시고 뭐 우리 염영화 회장님도 저쪽에 나오셨는데 보니까 우리 여성단체 회장님도 나오시고 여기 보니까 이렇게 보이네요. 우리 저기 영중농협조합장님도 나오시고 경기도 우리 농업경인회 회장님도 나오시고 우리 강연자 또 위만회 우리 또 회장님도 나오시고 새마을 회장님도 나오시고 뭐 다 나오셨네 보니까. 아무쪼록 저희가 저를 비롯해서 우리 공직자 모두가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기대해도 괜찮습니다. 뭐 하여간 열심히 다 하시고 또 여러분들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반드시 일을 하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힘이 되주십사 하고 당부의 말씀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이것으로 오늘 민선 7기 비전 선포식 및 시민 공감 콘서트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으로 다 함께 단체 사진 기념 촬영.